에이아이가 그렸기 때문입니다. 설명문을 입력하면 몇 초 만에 이미지로 변환시켜주는.
야, 황준아, 이거 찾아봐. 미드저니 에이아이. 나도 설명문 입력하게. 확실히 인간인 화가가 그린 거랑 다르게 생명력이 좀 떨어지네. 많이 이렇게 죽은 느낌?
음,
공허한 느낌이 많아. 마음이 안 당겨갖고.
음,
몽상적이고 아름답고 막 이런 환상적이고 이런 건 있는데 친근하고 정이 가고 이렇게 생명력이 있는 근데 그런 느낌이 없어. 다시는 안 하고 싶어. <laughs> 그림이 되게 환상적이고 섬세하고 아름답긴 한데 텅 비었어. 마음이 없으니까. 텅 비고 그걸 보고 있으면 마음이 오히려 에너지가 뺏기는 느낌이야. 공허하고 뭔가 이렇게 살아있는 느낌이 아니라 너무 죽우, 죽어있는 느낌이라 한 그때 세 개 했나 우리가?
음,
근데 재미가 없어서 못 하겠더라고. 내가 이렇게 그림 그릴 때는 너무 가슴이 충만해지고 아름답고 행복하고 나온 작품을 보면 우리 아가들도 느끼잖아. 되게 아픔이 돌고 사랑이 느껴지고 되게 충만하고 살아있는 환희, 영채님의 사랑이 나왔는데 어, 에이아이로 <laughs> 설명문 넣고 하는 거 되게 좋을 줄 알고 했더니 막상 하는 작업은 좀 신기했는데 나와서 그 그림을 보는 순간 아, 이건 아니구나. 아무런 도움을 못 주는 그림이야. 정말 아무런 생명력도 없고 아, 그건 그냥 쓰레기야.
음.
예술이라고 분류할 수도 있겠지. 어쨌든 뭔가 나와 있은 결과물이 있지만 인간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마음으로 감동이 없는 예술 활동을 그쪽으로는 절대로 하고 싶지 않다는. <laughs>
그 에이아이한테 한 말씀.
에이아이야, 너는 그냥 예술 활동하지 말고 심부름 잘하면 어떻겠니?